축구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개그우먼 오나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몰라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도 쓰고 자 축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영이랑 네, 우리가 안지 16년이 되었더라고요. 근데 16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는 우리 가족보다 더 많이 소영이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 최근에 몇 달 전에 갑자기 아파서 얼굴 한쪽이 마비가 되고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1등으로 소영이가 달려왔습니다. 소영아, 기억나? 오자마자 언니 여기가 마비된 거지? 하며 마비된 반대편 얼굴 잡고 웃었잖아. 그때 너의 당당한 눈썰미 덕분에 아무 생각 없이 웃었던 것 같아.